필승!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저기 균열 보이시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자, 빨리 빨리. 출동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알았다고요. 여기 또 있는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다음은 누구니? 자, 빨리 빨리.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네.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아, 예. 안 좋은 일인가요?
다음은 누구니?
부속 건물 완성.
시키면 해야죠.
현대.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여기는
뭔 일 있어요? 라자. 알겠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심하십시오. 녀석이 새하얗게 뜨거운 불길을 요새로 발사하고 있습니다. 저놈을 제거하는 게 사령관님의 주 목표입니다.
무기를 장전하라. 말씀해 주십시오.
은폐 유닛이잖아.
듣고 있습니다.
탐지가 필요하겠는데.
업그레이드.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여기 뭐 있는데요? 레이저 천공기 가동.
여기는 nova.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에이. 네. 마음대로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여기는 nova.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준비 완료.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상황은? 여기는 nova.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야, 야근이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좌표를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 여기는 nova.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엔진 소리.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nova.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듣고 있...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다시 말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nova.
방어드론 활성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 여기는 nova. 듣고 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 다시 말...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nova. 듣고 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nova. 듣고 있음. 방금 뭐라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nova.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상황은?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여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어 드론을 가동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한.
업그레이드 완료.
해방의 시간이 왔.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상황은? 여기는 nova.
업그레이드 완료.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파괴드론.
듣고 있. 여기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nova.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nova. 명령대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nova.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방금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여기는 nova.
여기 보이는데요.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방금 상황은?
방어드론 가동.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짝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저거 보이십니까? 대천사입니다. 놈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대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공격 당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오, 저도 저런 기체 한 대 몰아봐야겠습니다.
상황은? 여기는 상황은? 여기는 nova. 방금 뭐라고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시. 듣고 있음. 방금 뭐라고 여기는 노. 다시 말씀해 주시. 여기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nova. 듣고 있습니다.
핵탄두 장전 완료.
뭐라고 하셨? 다시 말씀해 주십. 상황은? 여기는 nova. 듣고 있습니다.
조심.
방금 뭐? 여기는 다시 듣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훌륭하시 말입니다. 뒤에 이제 공허 분쇄자가 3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여기 우리 있는데요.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